잘하고 있어.
음.
어때 그 방석 괜찮지 않아?
음.
모르겠어?
코딱 뽑고 있어봐야겠는데.
아유 그럼 엉덩이에 그 망사 자국 나는데.
기모찌하네.
음.
그릴 자국 나는 거죠? 엉덩이 그릴.
그렇지.
음.
오늘은 그렇게 안 춥네. 안 덥네 그렇게.
지금 이십팔 도거든요? 음.
음, 이십팔 도면 버틸만 하잖아.
아, 그래요?
덥냐?
덥진 않은데 시원하진 않죠?
어. 아유, 그치.
음. 버틸만 해요, 근데.
음.
버틸만 해. 음.
나나나나나. 됐다.
배틀그라운드 그거 해봐. 빠루로 애들 잡기. 빠루.
아루루 잡기 진짜 힘들어.
어. 그러니까 숨어있다가 들어오면 막 그냥 뭐, 어, 숨어있다가 빠루 잡기.
아, 진짜? 어.
나, 나 같으면 그런 거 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한 번 죽으면 끝이니까 너무 힘들어 그거.
응? 그러니까 둘이 쳐야지, 빠루로 둘이.
예. 이거 위로 어떻게 올라가냐? 으이씨.
블링크 하는 데가 없는데?
그치.
Back for more, hmm? Looking for prize bubbles?
네, 가자.
야, 오십 깨, 야.
자, 어디든 가보자.
자, 여기는 갔었고,
이 밑으로 가서 뭔가, 야, 야, 지도 같은 게 있냐 혹시?
여기도 와, 뭔가, 아, 여기.
여기?
내려가네, 내려가 볼까? 여기 안, 안 왔던 곳이야.
어디? 어, 아 그래? 오케이.
어, 이거 먹을 거 있는 거 보니까 안 왔던 곳이네. 일로 가면 죽을 것 같은데? 그치?
올라갈 수도 있는데 없나?
Oh, yeah.
어, 여기다.
어, 여기다. 어, 예.
그래.
I once played Space Explorer.
음.
됐다. 이렇게 하면 그 도롱뇽이 깨어난다는 거지?
음.
그럼 우리가 도롱뇽을 선택할 수가 있는 건가? 아까 그 도롱뇽 복장도 팔았던 거 보니까 도롱뇽도 고를 수 있는 것 같긴 해.
음. 동훈이 벽에 붙던데 막 보니까.
음, 좋아.
어.
언제 봤대? 벽에 붙는지?
아니, 아까 그 게임 준비 화면에서 <laughs> 계속 나오더라고.
아, 그랬어?
동훈이 막 벽에 붙어있고.
아, 나 세팅하느라.
응.
Find that marble. The galaxy's depending on you, kid.
자, 은하계는 내 손에 달렸대.
자, 가자. 이게 뭐야?
잠깐만.
어, 뭐야?
오, 난 일로 가볼래 왠지.
어, 뭐 빨려 들어갈 것 같은데? 동작 버튼을 누르고?
아, X 버튼. 죽을라나 이거 하면? 안 죽네? 어, 더 빨라지네.
뭐 누르면? X 버튼 누르면?
어, 이거 가지고 여기 가야 돼.
이쪽으로 이렇게 가.
아니야, 이거 가야 돼. 이거 껴야 돼.
아, 그렇게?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열린다.
어. 어이, 저기, 저기, 어, 어, 깜짝이야.
밟어, 밟어. 이렇게. 좋았어.
좋아.
아, 나 잠깐 모양이 나 캔슬됐어 이거. 기다려봐.
잠깐만, 여기서 한번 떨어져 볼게 그냥. 아, 아니구나. 여기서부터 그거구나. 아, 이거 죽는 건데?
아, 일단 이렇게, 아, 일단 이렇게 하고 가자.
음. 자, 요거를
어, 잡아? 잡아서 이 여기다 쑤셔 박아야 되나?
거길까?
아니야, 저 레이저 있는 데다 부시면은 저거 나오는 거 아니야? 확 집어들면?
떠볼게요.
응.
아니네. 아니 근데 여긴 체크 포인트네.
어. 이건 뭐지?
이거 아닐 수도 있어. 이거 그냥 이 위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자,
그거야? 빨아들여봐. 그것도 아니야?
가자. 자, 위로 올라가면 뭐가 있겠지?
어우 씨 뭐야?
오! 오!
야 대포야 대포.
오! 오!
오 왔다.
오! 오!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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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야, 나 쏴. 이거구나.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그냥 오른쪽으로 가.
봐봐. 이거 봐봐.
어떻게? 아 그걸 부시라고?
어. 음, 난 간다.
아 머리 좋네. 가 가 가.
제그보인드 먹고 저걸 뭐 잡고 당겨야 되나?
아 이건 뭐야? 그냥 그냥 뭐 먹는 길인 것 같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거기 있어봐.
어. 아 거기 잡는 게 스폰지가 있네.
어.
잘한다. 그래서 여길 빵 이렇게.
어. 당긴 건가?
이거 여기도 뭐가 있어 또?
나 버리고 가. 괜찮아.
아니야.
아, 형이 죽었네?
음. 그쪽이 길인 것 같은데?
자, 아니야. 일로 가서 이쪽이 길이라고?
음, 그쪽이 길인 것 같아. 이 물로 계속 가잖아 지금.
음, 아닙니다.
어? 잠깐만. 아닌가 보다. 아 그러네.
아닙니다. 밖에서 액션을 처리하고 오시는 겁니다.
그러네.
그래서 아이고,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잘한다.
밟고 넘어와서 여기서 안 먹어줘.
여기서 다시. 아!
마셔!
음, 그렇지. 잘한다.
마셔!
그렇지, 그렇지.
해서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여기서 빵짱 하면 요거 먹고, 아이고, 어, 왜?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니요, 저기서 저걸 다시 점프를 뛰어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점프를 눌렀는데 뿅!
다시 점프. 그렇지.
이렇게 먹으려고 했거든.
잘한다.
아, 여기 또 나가서 뭐 해야 되겠구나. 아니, 그냥 가네. I love you so much.
음, 이건 뭐야?
키모치 데스까?
어, 이건 아니다.
아니, 어디에 넣는 것 같은데 이 파란색 볼은.
저기다, 저기.
음, 파란색.
그렇지. 잘하네.
음, 왠지 파란색 넣는 것 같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휴, 어, 파워풀하게 듣는구만. 좀 밑으로 당겨봐. 안 당겨져?
어,
이렇게만 해놓는 거야?
모르겠네. 이러려고 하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잠깐? 그럼 여기 박스나 딴 데 있겠지? 음,
이씨, 이거 안 되네.
저기 있다, 박스.
어, 저걸 갖다 놔야 된다 이거지?
음, 저 위에 또 먹을 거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안 뚫리는데?
아, 그 위에 저 레이저를 어떻게 멈추는 장치가 있을 거야.
어, 없다.
아니야, 저거를. 아니, 저거 안 잡히나? 올라? 올랄라?
분명히 분명히 이걸 가지고 가는 걸 텐데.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걸 텐데. 아니면 저걸 수도 있어.
음.
그냥 단순히 봐봐.
음.
이렇게 했다가 그냥 이렇게 <laughs> 그냥, 그냥 저렇게 관성을 이용해서.
아. 아유, 아유, 그, 그냥.
아, 야, 야, 저 드라이로도 되네.
어. 나 드라이브 들고 있거든?
어, 밀어, 밀어. 난 빨아, 빨아, 빨아.
아!
좋아. 요렇게. 아, 이렇게 해서 저거를 밟고 먹어. 이거 왜 안 밀어지냐 이거? 야씨, 이씨, 짜.
밀어치다가 말다가 밀어치다가 말다가 치다가 아이 왜 당겨 밀지 말고!
왜 안 돼? <laughs> 아, 이렇게 그냥 좋네.
아우 죽어! <laughs>
야, 이거 빨아들여야 되겠네. 그러면 이렇게 그냥 어딜 가?
난 갑니다. 딴 데 갈, 난 가세요.
이거, 이거는 뭐 하는 건데? 이렇게 해두, 해두면 작동을 하는 거야 그냥?
아니 거기다 그냥 박, 박스도 올라오는 컨셉 같아요.
아, 그런가?
음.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오잉? 이거 잡는 게, 아, 둘이 오니까 올라가는 거야? 알아서.
아, 대포다.
벌써! 벌써!
파이어!
벌써! 끼우지!
오우씨, 부셨어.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요걸 당기래요.
저걸 땡겨야 되나봐. 아, 발판 나왔다. 일로와.
아, 그.
빨리 와.
야우!
고! 하나 먹고요.
디자인 잘해, 디자인 잘했다. 어, 초반, 아니, 초반엔 되게 힘들더만.
잘했네, 이 정도면. 초반에, 초반이 거지 같아.
어, 초반 진짜 거지 같았는데.
하나 먹었고요. 어이씨. 에쩌쩌쩌쩌.
오, 요, 요, 요.
어우, 물소리가, 오, 예. 여기, 여기 왼쪽에 뭐가 있는데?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나오세요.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 가지잖아.
먹히네요.
먹는, 그냥 먹는 건가 단순히?
오, 오, 죽을 뻔했다.
야야, 가지마. 잘한다.
단순히 먹는 게 아닌 것 같아.
어, 야, 야, 저기 가서 내가 이거 땡겨올게. 쓸, 어휴, 뭐야.
땡겨봐.
안 땡겨져.
땡겨.
네가 매달려 있어서 그래. 어, 아닌가?
땡겨봐. 아니, 땡기세요.
어, 왜 안, 안 땡겨져? 이거 봐.
왜 안 땡겨지지? 땡기라며.
저기, 저기, 껴, 이게 껴서 그런가? 어, 그러네. 저기 껴서 안 땡겨졌나봐.
나 가, 갈아 죽였어 지금.
갈아 죽였다고?
<laughs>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지금 죽여놓고 모른 척 하시는 겁니까?
어, 됐다. 다시 살렸다.
네?
고고고.
이거를
땡겨. 어, 저걸 잡어.
어, 가지고 가세요.
잡아서.
너 놓으면 미사일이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안 나오네?
여기로 보내고 발발.
어. 우린 이쪽으로 가서 다시 요 녀석을, 어, 이거 뭐야?
음.
어, 아, 나였구나 그게.
음. 어. 여기 다시 넣으면,
헷갈리네. 그렇지. 문이 열리고.
넣으면 뭔가 작동 열리고, 얘는
오, 제 방패가. 어, 그냥 저 구슬에다 부딪히면은 죽나 보네.
어.
으, 죽여. 아우!
오, 아니야.
오, 소리캔 날렸어.
오. 어.
소리캔.
초통신. 저 도형으로도 그 뭘 글, 글자를 쓸 수 있겠네.
뭐 그런가 봐.
음. 어, 나름 나쁘지 않아요. 어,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음. 음. <laughs> 추천은 별.
<laughs> 응.
공짜 게임이니까 하겠네 이건 진짜.
응, 진짜.
뭐요?
어, 어, 저거, 저거 먹어야 돼. 따라, 어.
저걸? 아, 저걸 잡아 당겨. 당겨. 그렇지. 뭐요? 기다, 기다려보자.
절로 간다.
어, 아, 여기 오네.
절로 가, 어.
먹어, 저거.
발사돼, 절로.
아, 다 먹었다.
야, 다 모았어요, 일단.
도롱뇽.
용용용용 용용 죽겠지?
용용 dragon, 도롱 dragon.
음. 넘기기?
땡.
왜 넘기기 안 되지? 자, 아무,
고양이를 도로 가방에 담기?
아무도 안 계세요? <laughs> 아무도 안 계세요? 자, 식사를 했어요? 음, 음.
식사하셔야죠. 갑자기 배고프네.
짐 뺐어. 아, 초반에 너무 얘가 힘을 너무 뺐어, 얘가.
음.
음. 초반에 너무 힘들어.
빵 같은 거라도 좀 사다 놓을걸. 과자 먹을래?
과자?
응.
뭐 있어요?
선택권은 없다.
<laughs> 자, 이제 이걸 다 모았어요, 지금. 저걸 세 개를 모으면 저기 도롱뇽이 깨어나는데,
Nice work, kid. Just step through the door to meet Odyssey.
아침에 닭죽 먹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맥주 한 캔 먹고 <laughs> 맥주 한 캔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있어요. 다 모았는데 뭔가 이, 이벤트가 안 일어나네. 아, 가야 되나 보다, 거기까지. 그러면 가볼까? 여기서. 음. 그 추출해요. 우와! 우와! 보급품! 보급품! 우리 그 배틀그라운드.
전리품 상자.
<laughs> 마가렛 하나 먹을게요.
박사님도 배 안 고프세요? 빨리 식사하셔야 될 텐데. 응?
가자.
음.
장모님이 사다 주신 거야.
아, 진짜?
응.
그럼 내가 많이 먹어야겠네.
먹어. 오, 뭐 나온다 나와.
음, 나온다. 살아난다.
음.
Nice work, kid. Just step through the door to meet.
아, 또 깨워야 돼 들어가서.
아.
지가 좀 일어나지. 아, 새가.
아, 음, 음.
음, 꼭 있어. 나는 꼭 깨, 깨워야 일어나는 애들 있어.
이 한국형 마인드. 어?
그러니까 안 좋아.
<laughs> 응?
지가 스스로 알아서 일어나야지.
그러니까 유럽형 마인드 알아서 있나저나 알아서 옷 입고 알아서 어? 한국형 마인드 깨워주고 챙겨주고 처먹여줘야지.
그래. 그래.
나도 먹여줘. <laughs> 먹여줘.
남이 해주는 게 좋긴 해.
근데 살다 보니까 한쪽으로 치우치면 하나를 못할
음.
Wow, the set
수밖에 없어.
맞아.
for Pinballs in the Mist.
음.
What a classic.
핀볼이래.
Careful where you step. You never know what uh, lurks behind the scenes.
음.
What was that?
음. 그래, 그래.
Anyone there?
누구야?
Back
자, 동료.
아, 도롱뇽?
off.
응.
I played someone who knew karate. Wait, is it?
음.
그러네.
음.
Yes, yes, it is. May I present star of stage and screen, Oddsock.
오, 싸.
오, 좋아.
음. 벽점프가 가능하네.
음. 예, 저런 병만 사실지도 몰라.
음.
음.
아, 그렇겠지.
음.
끝?
Oddsock, let me introduce you to Cloth Kid. Look at you two, natural co-stars. What chemistry.
뭐야?
We better roll. This place isn't safe.
무너진다.
음.
Yeah. Look out!
오.
That was not in the script. Thankfully, I'm a master of improvisation.
어, 왜, 왠지 일, 제가 일부러 한 것 같은 느낌이야.
Cloth Kid, you head back to the swamp. They'll see you up there.
지겨워. 이것 좀 빨리 넘겼으면 좋겠다.
어, 아.
아.
Well, to step back into the limelight?
이게 힘들어요, 이게. 이거는. 응?
Hmm? Hmm?
아니, 이거 무슨 이걸 skip도 할 수 없게 만들어놨어. 이 뭐 도대체 이십 세기에 나온 게임이 맞아?
<laughs> 그것도 월로딩이. <laughs>
아.
극혐입니다, 극혐. 음.
로딩도 짧지도 않아.
음.
어우, 싹.
히오스 장인님 어디 가셨어요? 히오스 장인님? 네, skip 안 돼요.
네, skip이 안 돼요. 저희가 보고 있는 게 아니, 일부러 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어, 뭐야?
아, 걔 갇혀서 제로하는구나.
To run, push the left stick in the direction you want to go.
안 봐.
빠르대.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You can jump off walls. Wow. Just press the action button when you're touching a wall.
방향, 방향키 타로 딱 방향키 바꿔. 방향키를 바꿔. 점프하면서 점프를 해야지. 그렇지.
내가 제일 힘들어하는 거군.
응.
Did you know you can scamper up walls? <laughs> You probably didn't.
그렇게 그냥 달린 다음에 점프 반대로 하고서 달려서, 아니 그냥 달려.
Well, now you do.
그냥 벽을 탄다니까 그냥. 그렇지. 점프 거기서. 그렇지 그렇지.
딸내미 같네.
그래서 왔다 갔다. 오케이. 밑으로 쭉.
When you're sliding down walls, press down on the left stick to speed up.
그렇지. 잘한다. 헐벗은 강아지들.
Cool, huh?
딸내미 같아.
어 뭐야. 일로도 갈 수 있나봐.
너 왜 이러지?
<laughs> 뭔가 착지를 이상한 데서 했어. 어서 와. 그렇지.
아, 저에서 잡고 점프.
어. 점프해서 여기 뛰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점프.
그렇지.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내 새끼.
자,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 never stop.
Never stop.
Never stop. Never stop.
그렇지. 잘한다.
Never stop.
하나 둘 셋. 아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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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멈추지 않을 거야.
야, 야, 어떻게 하냐. 야, 야, 어떻게 나 이거 어떻게 가. 야, 내가 죽을게 차라리 너가.
야, 나, 나 말리지 마. 나, 나 말아. 어, 야, 야, 야. 아, 진짜. 아, 아, 힘들었네. 아, 진짜.
내가 그냥 죽는 게 나아.
아, 아, 진짜 안 멈춘다. 진짜. 야, 나 이제 안 멈출 거야.
야, 제대로, 야, 제대로 해, 제대로 해.
음, 야, 알았어.
아, 아, 야, 그 가만히 매달려 있어.
어, 저거 뭐지?
그럼 확 밀어줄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야, 가, 뻥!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거 맞아. 가만히 있어야 되네요.
그래.
야.
그죠? 오, 아, 저렇게 붙어 있으면 되는구나. 내가 아까 저걸 이해를 못했어. 어, 나도 있다.
아, 잠깐. 아, 아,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간다.
아.
어, 뭐야?
어, 잠깐만.
어, 어떻게 가는 거야? 어, 저기 하중인데.
오.
야, 난, 나 왜 죽냐?
왜? 아! 자, 자, 다시 달릴게요. <laughs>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아, 진짜 웃겨.
아, 미쳐가지고 이 강아지 이거.
아, 씨, 미친 거가지고.
자, 우리 목, 자, 갑시다.
좋아, 이렇게 두고. 오케이, 야, 조심해.
어, <laughs> 어.
어, 뭐야, 나야? <laughs> 씨, 존나 헷갈려. 야, 좋아, 야, 가자.
자, 자, 안 멈춥니다.
무너진다, 무너져. 가자, 가자.
자, 보세요.
아, 고고고. 어, 나도 나왔어.
유후!
자, 가자.
유후! 발가벗고 달려, 발가벗고.
아니, 야, 맞지 마.
잠깐, 저거 맞았어. 뭐 떨어졌어.
<laughs> 어, 불, 불공 맞아서 지금 핀볼 맞은 거야, 핀볼.
떨어졌어. 아, 저거. 아, 진짜. 아, 이거 그거 어딨어.
자, 가자, 가자.
치사하게 이제 핀볼.
치사하다, 치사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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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갑니다, 갑니다. 이쪽으로 가서 똑 떨어지고 여기서 널 살리고.
살리고 살리면 자 시작!
<laughs> 오!
아!
오! 오!
오야!
대단한데!
오야!
오!
멈추지 않아!
오! 오!
멈추지 않아!
오!
나는 오야!
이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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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으아! 갈 거야!
야, 야씨, 쫓아 쫓아가기 개빡세.
<laughs> 갈 거야! 나 갈 거야! 어!
아, 죽었어.
어!
야이씨, 이거 그거 같아.
아, 아 웃겨라.
저 파쿠르 파쿠르 액션 하는 거 같아.
좋아.
일로와.
그 뭐지? 십삼 구역 영화 봤지?
그래, 그런 것처럼.
어, 어.
야, 나야 임마. 너 아니여. 너처 너라고?
나야, 나야, 나, 나야, 나라고, 나야, 나란 말이야.
너라고?
어, 나란 말이야.
씨, 난 줄, 난 줄 알았어. <laughs> 나 난 줄 알았어. 난 줄 알았어.
어,
아, 진짜 헷갈린다.
어, 하드 캐리 했어요, 하드 캐리.
아, 생긴 게 비슷해가지고 진짜 헷갈리네.
어, 응,
와.
음,
음.
어, <laughs> 광기 문제도 힘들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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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하죠.
음. 어.
<laughs> 힘들다.
침 빠져.
어.
응.
그러니까 같은 것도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것 같기도 해.
맞아, 같은 맞아, 그게 있어.
음. 음. 그러니까요.
<laughs> 현자 타임.
아, 아, 음, 자주 느꼈던 느낌인데 이거.
됐나?
음.
Ah, the farewell scene.
<laughs>
Always a tear
됐다.
다음에 보온품을 좀 많이 준비하려고요.
jerker.
아, 맥주 먹으면 힘날 줄 알았는데 안 나는데?
Take the bridge to the
별로?
맥주는 힘 먹은 다음에 힘이 빠져.
ziggurat.
맥주는.
There you'll find your next co-star,
음. 저
징거래실.
Mighty Toggle.
탑으로 가는 거다 이렇게.
You can change characters here, kid.
음.
It's
아, 자,
말랑카우 줄까? 말랑카우?
아니 먹으면 안 돼.
Next stop for you is the ziggurat, where Toggle is waiting.
자, 좀 꾸며볼게요. 여기 개 있네. 어, 난
음, 개 있네.
Can act.
나는 엘, 엘리게이트.
Big heart,
아, 야, 아, 아, 야, 시작했어.
우와, 멋있다.
광기.
나는 난 퍼그.
오케이, 오케이.
Toggle, the second hero of Legend, is
우리 와이프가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Cross the bridge to start your journey.
<laughs> 아이, 진짜 귀엽다 이거. 아, 이거 캐릭터를 이렇게 변경할 수도 있네.
어, 나는 안 바꿀래. 나, 난 이 광, 광기가 좋아.
나도. <laughs> 아, 잠깐 잠깐.
아, 가자.
여기 여기 맞아? 여기 위, 위 아니야?
여기도 갈 수 있네.
아, 얘는 그걸 못해 대신에.
아, 그럼 일로 가는 거지 뭐. 대신 얘, 얘가 갈 수 있는 길이 있고 얘 걔로 가는 길이 따로 있네.
그러네. 이렇게 이렇게 가네.
어, 얘 길이 있고 각자 가는 길이 있을 뿐.
음, 각자의 길이 있어. 어, 잘한다.
하지만 나 멈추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지.
빨리 오라고 친구.
음. 퍽은 눈 쪄. <laughs> 음.
퍼그도 쩔어. 눈망울이 그냥 몽글몽글 해가지고.
아니, 와이프가 저런 강아지 좋아해. 어우, 볼, 볼게 물었어.
그 저기 있어.
음.
불쌍하게 생긴 강아지 좋아하는 사, 여자들이 있어.
아니, 나는 웰시코기 막 이런 게 좋거든?
나도 웰시코 좋은데.
음, 네.
음, 두 개 있다 이거.
어, 이제 와이프는 근데 막 그게 표정이 없대.
<laughs>
음, 표정이 없고. 얼, 얼굴 길다고 별로 안 좋아해.
그렇게 아 뾰족한 게 싫어하는구나.
어. 난 뾰족한데.
너 밑으로 뾰족하잖아. 걔네들 앞으로 뾰족하고.
음. 어, 만약에 그럼 다른 캐릭터로 하면은, 아, 아니다.
그러면 안 될, 뭔가 좀 템포가 안 맞을 것 같은데?
음.
얘가 얘 눈 색깔이 바뀌었다.
어, 역시 역시 나쁜 놈이었어, 저 새끼야.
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래.
아, 저 새끼 저거.
그러니까.
어?
야, 넘길 수 있냐? 넘길게요.
여기, 예, 제발 넘겨주세요.
<laughs> 아이씨.
살려주세요.
어. 지루해 죽겠어.
어.
뭐 흥미로운 스토리도 아니고 감동도 없고 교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어.
공허한 스토리라서.
그래픽도 뭐 이쁜 여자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옷 다 입고 있고요.
그렇지. 그렇지.
어, 볼게 없어.
쟤들이 벗어봐야 영양가도 없어요.
벗어봤자 신우덩이야. <laughs> 다 불태워버릴 거야. 이것들 아주 그냥 성인이 뭔지 보여주지.
자, 가자. Black Swamp. 검은 물. 오, 이거 뭐.
어, 어, 부전이다.
오, 야, 보스전이야?
자,
이거 뭐야? 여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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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야, 야. 이거 뛰어넘 넘어야 되는 건가 봐 그냥. 아, 저 밑에 버튼 눌러.
아, 벽, 벽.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야.
벽에 버튼 눌러.
어,
이렇게 이렇게 피해야 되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점프하려고 하면 점프력이 부족하고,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넘을 수 있는데, 이런 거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뛰어야 돼. 이렇게.
아니야, 난 그냥 맞을래.
아, 그러든가.
살아나니까. 어, 아니, 아니, 여기 있을래.
아, 그래 그래, 너 거기 있어.
어. 어? <laughs> 밀었어, 제가.
<laughs> 으아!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자.
가. 간다. 그쵸. 또 오케이, 좋아 좋아.
야.
뭐 뭐 뭐 타이어 먹어.
어, 저, 저 사라졌어, 사라졌어.
아니 아니, 또 뭔가 phase가.
움직인다. 어, 불.
오, 불 불 불 불. 으이씨 으이씨. 어이구, 여기서 죽으면 죽어. 조심해.
어, 잠깐. 넘어갔어요. 누나 점프했는데 왜?
아, 이거 야씨. 야, 저거 돼.
아니, 저, 너, 너무 어른이라뇨. 우린, 우린 아직, 네, 청소년.
적 적당한 어른. <laughs> 청소년.
음, 청소년기.
청소년 때부터 쭉 이대로 변함이 없어.
그쵸.
<laughs>
병을 앓고 있어요. 정신병. <laughs>
아, 여기는 죽어도 상관없는데 저기에선 죽으면 안 되네.
어. 아, 그리고 티가 안 나서 뭐 갑자기 벽에 뭔가 또 나오긴 나오고.
그래.
또 여기서 시작하겠죠, 똑같이?
자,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점프를 하고 이쪽으로 달려서 점프를 하고.
오케이. 받고, 그 다음에 작은 건 그냥 뛰어넘어야 되고, 큰 것만 이렇게, 작은 건 뛰어넘고요. 큰 게 어디서 나오느냐가 관건. 저기서 한번 뛰어넘고서, 그치.
너무 달려 달려 달려.
너무 일찍 가면 안 돼 또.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어.
이제 자 이제 자 이 페이지 와우입니다.
페이지, 페이지 변경. 페이지 이제, 이제 자, 갑니다.
와우. 자, 극딜이요. 극딜 극딜.
장신구 돌리세요.
장신구 돌리시고 네.
어우씨! 야, 니가, 니가 돌려.
자, 부활 부활 전투 부활해주세요. 전투 부활. 저 전부 전부 전부.
전부, 네, 좋습니다.
잠깐요. 아, 여기 요거네요.
전부 한번 썼어.
요거네요.
오!
요거 요거네요. 요거 요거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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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저, 저.
어, 어. 아우, 쉣! 퍽! 야, 이 퍽!
<laughs> 어, 살아났어요. 그죠? 어, 괜찮아요.
어, 뭐야? 떨어졌어. 나이스, 나이스.
어, 괜찮아요. 어, 어. 자, 끝났어요.
다시. 뭐야, 이건?
페이지 두 번째 끝났어요. 페이지 두 번째 끝났고요. 어, 잠깐요.
어, 카메라. 오우씨, 뭐야? 저기 터지나?
아, 어, 어, 아, 저걸 잠깐.
아야, 밑에 광선을 쏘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위에 있다가 이렇게 튀어야 되네. 이렇게.
이것도 야, 미사일이다.
이렇게 있다가 됐어. 끝? 아니다.
잠깐, 잠깐,
뭐야? 어휴, 너, 어, 그래, 너 가. 그렇지, 잘한다.
자식아.
튀어. 뭐라, 뭐라도 해.
아니, 안 튀고 여기서 요거를. 어, 이거 뭐야?
어휴.
그래서 여기 살아날 거야. 아니네?
어, 아, 씨.
아, 뭐야? 왜 또 이렇게 돼? 아.
당 딸려. 이게 좀 그런 게 부족하네. 그 이 인이면은 좀 처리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닌데 카메라가 좀 잘 두 명이 다 보이게 하던가 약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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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게 먹어.
자, 이렇게 호응이 좀 잘 안 돼서요. <laughs>
자, 다시 뛰어. 다시 이쪽도 뛰고 미사일. 좋아. 한 발 더.
근데 아까는 왜 살아났지, 형은?
어?
아까 왜 살아났지?
몰라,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살아나나 봐.
음. 어이구, 어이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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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에, 됐어, 됐어.
응.
자, 또 오네요. 어이구, 씨.
발사해!
발사했어. 오우. 자, 페이지 이 페이지 들어갑니다.
딜이요.
제가 조명으로 다 태우네. 이 약간 관, 관성이 먹어가지고 살짝 뒤로 살짝 해줘야 돼요. 관성은 아닌데 이 얘도 같이 움직이고 나도 앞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응.
어? 어우씨. 야, 조심해.
아니.
여기선 또 거의 다 끝날 때라서 살았나봐.
아, <laughs> 어, 살아났네.
올라가서 올 때 뛰어내리고. 어, 점프. 그치, 벽 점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부신탄인데 완전 부신탄 저거?
간다.
이걸 왜 안 발, 발사를 안 하고 가?
오! 오, 그랬구나.
아까워서.
좋았어. 잘했어.
응?
마지막.
브레스트 와이어.
올라가서 뿅. 닌자 점프. 그래서 하고 저길 뛰어넘어.
아니 저걸 저걸 잘 못하네.
자, 그렇지. 나이스.
오.
이거 뭐야?
오.
저거는 벽 점프, 벽 점프로.
그치 그치.
그렇지. 이건 다시 여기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벽 점프.
벽 점프.
그렇지.
어, 잠깐 잠깐 잠깐.
다시 한번 다시 다시 벽 점프.
용가리 통구이, 용가리 통구이, 용가리 용가리 통구이.
그렇지. 여기 또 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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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들어가, 들어가.
사요나라. <laughs>
그렇지.
교손하네.
오, 오, 미사일 발사!
미사일 발사! <laughs>
<laughs> 좋았어.
어, 깼어요.
잡았다.
아, 아 모텔로 갑시다.
아, 좋았어.
쉬러 갑시다.
갑시다.
<laughs> 모텔로 갑시다.
챙길 거 챙기고.
쉬러 갑시다.
자, 쉬었다 갑니다.
음, 일곱 개, 여덟 개, 여섯 개.
더 줄까? 더 있어.
안 돼. 살쪄.
있으면, 있으면 먹을 거면서.
<laughs> 살쪄.
있으면 먹을 거야.
아, 좋았죠?
음, 전봉.
역시 우리 박님이 칭찬해 주셨어.
좋았어.
힘이 나.
<laughs>
<laughs>
넘긴다.
음, 아, 다 넘겨요. 아우.
지루해서 못 보겠어요.
네. 볼만한 게 없어요. 막 말도 재밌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쁜 사람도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 아, 이게 진짜 그런 게 있어. 나도 웬만하면 저런 걸 좀 보는 편인데 진짜 보기 싫은 게임들이 있어.
음.
뭐야?
음?
끝났냐? 다음 레벨 플레이.
자, 모든 게임을 끝냈습니다. <laughs>
끝난겨? 팔십이 퍼센트. 프롤로그. 이 번 복습.
그 다음 아니야? 이제? 그 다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음이, 다음이 안 되는데?
없어?
사야 되나?
설마!
어, 기다려봐.
다음 레벨 플레이 네모 눌러도 가는 건가?
그럴까?
어.
기다려봐. 해볼게.
어, 네모. 다음 레벨이라 그랬잖아.